자, 이번 개념은 약수하고 배수인데, 약수하고 배수를 아예 모르는 친구는 들으시면 안 되고 어느 정도 아시는 분이어야 돼. 그러니까 이 강좌는 이제 그 약수 배수는 공부를 했는데 문제가 잘 안 풀린다거나 문제는 읽어보는데 이거 좀 문제가 좀 아리까리하다. 그러니까 개념이 좀 약한 친구들, 알긴 아는데 정확하게 모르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이 이제 수강하는 강좌가 되겠어요. 자, 약수 배수는 뭐 약수가 따로 있고 배수가 따로 있고 뭐 그런 게 아니야. 물론 배울 때는 약수의 개념을 배우고 그다음에 약수 문제 풀고 그다음에 배수 개념 배우고 배수 개념을 풀겠지. 그런데 이건 처음부터 같은 얘기야, 같은 얘기. 그러니까 무슨 얘기 하고 싶은 거냐면 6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니 물어보면 2 곱하기 3이잖아. 2 곱하기 3. 약수하고 배수는 누구 관점에서 얘기하냐야. 누구 관점에서 얘기하냐. 즉 다시 말해서 6 입장에서 2나 3을 보게 되면은 자기 자신을 나눠 떨어뜨리게 되는 거니까 약수가 된다고. 이걸 뭐라 하냐면 약수라 그래요. 약수. 그럼 좀